자, 얘들 안녕. 인수분해 두 번째 시간. 자, 이번 시간은 치환을 이용한 인수분해. 자, 일단 일 번을 보겠습니다. 자, 일 번은 지금 어떻게 되어 있느냐 하면, 자, x의 네 제곱 마이너스 x제곱 마이너스 십이라고 되어 있죠. 자, 그런데 항이 몇 개? 하나, 둘, 세 개. 세 개짜리는 무조건 일단 x표로 시도를 해라. 그럼 여기는 x 네 제곱이니까 x의 제곱, x제곱을 써주고, 자, 그 다음에 십인데 곱해서 십이 되면서 이게 빼기 돼 있으면 차가 일 되는 걸 찾으면 돼. 곱해서 십인데 차가 얼마? 일 되는 수. 그러면 삼, 사가 있겠네. 자, 부호가 달라야 되네. 플러스 마이너스. 어디에 마이너스? 여기에 마이너스. 큰 쪽 들어가야 되지. 곱하면은 삼 엑스 제곱 되고 곱하면 마이너스. 자, 마이너스 사 엑스 제곱 되니까 더하면 마이너스 x제곱, 얘가 얘랑 똑같아야 되지. 자, 그래서 쓸 때는 어떻게 쓴다? 옆으로 쓴다 그랬다. 옆으로. 그러면 답은 x제곱 플러스 삼. 그 다음 x제곱 마이너스 사. 자, 이 사 차식이기 때문에 주의해야 될 점이 뭐냐? 이 차식이 괄호 안에 있으면 반드시 다시 봐준다. 인수분해가 되는지 안 되는지. 자, 사는 이의 제곱이니까 무슨 꼴일까? 제곱 빼기 제곱꼴이네. 그럼 합차 공식 기억하고 있지? 그럼 x 플러스 이, x 마이너스 이. 그래서 이렇게 답이 나옵니다. 자, 얘는 세 개짜리다. 물론 책에처럼 x제곱을 뭐 large x로 치환해서 해도 되지만 굳이 그렇게 할 필요가 없겠습니다. 세 개짜리 무조건 크로스 x표로 시도를 해라. 자, 그 다음에 이 번 문제. 자, 이 번 문제는 똑같은 부분을 한번 찾아볼까? 자, 똑같은 부분. 자, 얘를 a라고 치환해 버리자. 자, 그러면 a 플러스 일에 얼마? 제곱 마이너스 삼 에이가 되겠네. 자, 그러면 전개해야 되겠네. 자, 완전 제곱식 공식 알고 있죠? 자, 전개를 하면 이렇게 되겠네. 자, 동량끼리 계산해주자. 얘랑 얘. 그러면 마이너스 a 마이너스 이. 자, 하나, 둘, 셋. 식이 세 개네. 항이 세 개면 크로스. 자, a, a 쓰고 이게 얼마? 일인데. 자, 이거 마이너스고 마이너스네. 부호가 달라야 되니까 여기에 마이너스. 큰 쪽 부호를 써라. 위에는 플러스. 쓸 때는 옆으로 써라. 그럼 a 플러스 일. 그럼 a 마이너스인데 a가 원래 뭐였어요? 그렇지. 이 엑스 플러스 y였잖아. 그럼 여기다가 다시 대입. 그럼 이 엑스 플러스 y 마이너스 이. 자, 이렇게 해서 인수분해가 되겠습니다. 자, 치환을 이용한 인수분해. 자, 그러면 그 아래에 있는 문제를 보겠습니다.
자, 그 다음 문제 보자. 자, 네 문제가 나와 있네요. 자, 일단 일 번부터 한번 보자. 일 번. 자, 일 번은 지금 x의 네 제곱이라고 돼 있지. 자, 그 다음에 하나, 둘, 항이 세 개다. 항이 세 개짜리는 어떻게 해라? 그렇지, 크로스 하라 그랬지. 크로스. 그럼 여기는 뭐가 온다? x제곱, x제곱이 올 것이고. 자, 곱해서 사 되는데 합이 오가 돼야 돼. 그러면 일, 사, 이 아니지. 일, 사. 부호는 마이너스, 마이너스. 그럼 옆으로 써주면 x제곱 마이너스 일, 그 다음 x제곱 마이너스 사. 괄호안에 이 차식이 있네. 인수분해 될까 안 될까? 되지. 제곱 빼기 제곱이니까 합차. 그러면 앞에 식은 이렇게 되고 뒤에 식은 어, 제곱 아니지. 자, 이런 식으로 되겠습니다. 지워볼까? 됐지? 자, 그 다음에 이 번 볼까? 이 번. 자, 이 번은 똑같은 부분이 여기 있네. 자, 아까처럼 a로 치환해버리자. 그러면 이 번 여기다 쓸까? A제곱 플러스 이 에이 마이너스 십삼. 어, 치환하고 보니까 항이 몇 개? 그렇지. 하나, 둘, 세 개. 그래서 크로스 A, A. 자, 곱해서 십오가 되는데 차가 이가 나와야 돼. 그럼 삼, 오. 자, 요 큰 쪽 부호를 여기다 써준다. 자, 그럼 옆으로 쓴다 그랬으니까 A 마이너스 삼. 자, A 플러스 오가 되는데 A가 원래 뭐였다? 그렇지. X제곱 마이너스 이 엑스 마이너스 삼. 자, 그 다음 x제곱 마이너스 이 엑스 마이너스 오가 되는데 플러스 오네. 자, 앞에 식 이 차항이네. 인수분해가 되나 안 되나? 보자. 되지? 자, 그래서 다시 한 번 더 인수분해. x 플러스 일, x 마이너스 삼. 자, 뒤에 이 차식의 인수분해가 될까 안 될까? 자, 곱해서 일로 합이 이 되는 경우 없네, 그지? 그래서 그냥 뒤에 거는 써줍니다. 자, 이 번 됐죠? 자, 그 다음에 삼 번 넘어갑니다. 삼 번. 자, 삼 번 마찬가지. 자, 어, 항이 몇 개? 하나, 둘, 세 개짜리네. 크로스네, 크로스. 그러면 여기는 엑스 마이너스 삼을 통째로 제곱, 엑스 마이너스 삼의 통째로 제곱. 자, 일은 하나밖에 없네. 일, 일. 자, 근데 마이너스 이가 나와야 되니까 마이너스, 마이너스. 자, 그 다음에 쓸 때는 어떻게 쓴다? 옆으로 가로로 써라. 그러면 엑스 마이너스 삼의 제곱 빼기 일. 그 다음에 x제곱, 아, 음, 어, 똑같으니까 제곱해주면 되겠네, 그지? 자, 지우고.
자, 식이 쓰려고 보니까 똑같았어요. 그죠? 자, 그래서 제곱으로 표현을 했고, 그럼 괄호 안에 거 우리가 계산을 해야 되겠네. 이거를 풀어서 전개해서 해도 되고, 지금 인수분해를 할 거니까 이거를 제곱 빼기 제곱꼴로 해보자. 그럼 합차, 합차. 얘 더하기 얘. 엑스 마이너스 삼 더하기 일. 그럼 엑스 마이너스 삼 빼기 일. 전체의 제곱. 그럼 계산하니까 엑스 마이너스 이 제곱을 각각 또 해줘야 되지. 그럼 엑스 마이너스 사의 제곱. 자, 이거는 어, 조금 복잡한데, 자, 이렇게 하면 되겠습니다. 자, 됐어요? 자, 다음 사 번 해볼게요. 사 번. 자, 지우고 사 번 해보자. 자, 사 번은 자, 아까랑 같은 문제. 자, 치환을 하니까 어떻게 되느냐? A 플러스 일, 그 다음에 A 마이너스 이. 자, 다시 전개합니다. 전개. 인수분해를 하기 위해서 다시 전개. 그럼 마이너스 이 에이 플러스 a니까 마이너스 a 되겠네. 그 다음 마이너스 이 마이너스 사니까 얼마? 마이너스 육. 해놓고 보니까 항이 몇 개다? 세 개다. 크로스로 간다. 자, A, A. 이, 삼. 자, 차가 일 되는 거 찾아야 되니까 이, 삼. 밑에 마이너스 위에 플러스. 그럼 A 플러스 이. 그 다음 그렇지. A 마이너스 삼. A가 아까 뭐였다? 어, x 더하기 이와이였다. 그럼 플러스 이. 그 다음에 x 더하기 이와이 빼기 삼. 그래서 끝났어요. 자, 네 문제 풀어봤습니다. 됐죠? 자, 다음 밑에 내용은 어, 수업 시간을 하지 않았는데 지금을 한번 해볼까? 자, 이거를 인수분해하여라. 자, 인수분해하여라. 자, 더하기 일이 없으면 얘는 인수분해 된 상태인데 괄호가 네 개 있고 이 상태에서 인수분해 안 돼. 그러면 전개를 해야 된다. 자, 네 개 곱한 거 전개하는 방법. 짝짓기 있었지, 짝짓기. 두 개씩, 두 개씩 해준다. 자, 어떤 거 두 개를 하면 될까? 자, 요렇게, 요렇게 하면은 똑같은 부분이 안 나와요. 전개하면. 그래서 이렇게 이렇게 하다 보면, 시도 하나 하다 보면 요렇게 나와. 요거랑 요거. 자, 전개하면 x제곱 얼마가 될까? 그렇지. 오엑스 플러스 사. 그 다음 x제곱 플러스 오엑스 플러스 육 나오네. 자, 그러면 전개할 때 나왔던 내용이네. 요거를 치환한다. a로. 자, 그러면 주어진 식이 a 플 사, a 플 육 나오고, 다시 전개 a제곱 플러스 일 차항 얼마? 옳지, 십 에이. 그 다음 플러스 이십사 더하기니까 이십오. 와, 얘는 무슨 꼴? 자, 항이 세 개네. 크로스 A, A 오, 오, 이십오 플러스인데 똑같은 식이니까 A 플러스 오의 제곱이 되겠네. 자, 그럼 A는 원래 뭐였다? 옳지. x제곱 플러스 오엑스 플러스 오가 됐죠. 자, 그래서 인수분해가 끝났습니다. 자, 끝났는데 이걸 이용해서 이제 뭘 이 번을 해보라 그랬어요. 이 번을 해보라 그랬는데, 자, 이 번은 어떻게 하면 되는가를 한번 볼게요. 자, 이 번은 아까 일 번에서 나왔던 공식이 쓰여지기 때문에 일 번의 인수분해 결과를 써놓고 시작을 하자. 아까 어떻게 나왔냐면 이렇게 나왔지. 자, 그럼 얘들아 이거 봐봐. 자, 여기 이제 백일이야. 백일은 뭐 더하기 일? 위에 거랑 요 위에 거랑 똑같은 모양으로 고칠 거야. 그렇지. 백 더하기 일이네. 그럼 얘는 백 더하기 이가 되겠네. 그럼 백 더하기 삼, 그 다음 백 더하기 사 더하기 일 이렇게 되겠네. 그럼 아까 여기 x 자리에 백이 들어간 거네. 근데 아까 얘를 인수분해하니까 이런 꼴로 나왔어. 그럼 x 자리에 백을 집어넣어 버리면 어떻게 될까? 백의 제곱 더하기 오 곱하기 백 더하기 오의 제곱이 되고 거기에 루트가 있으니까 루트를 씌워줘. 그럼 날라가네. 그러면은 백은 만, 얘는 오백, 얘는 오. 그래서 만 오백오라는 답이 나와요. 그러니까 이거는 인수분해를 해야지만 할 수 있는 문제이기 때문에 인수분해를 일단 먼저 하고 이걸 응용하는 건데 일을 이용하여 이 말이 없으면 여러분 하기 굉장히 힘든 문제이기 때문에 반드시 일 번 풀어보고 그 다음에 이 번을 해봐야 되겠습니다. 자, 이상으로 마치겠습니다.